아니, 스나 쓴 시간은 많은데 스나 킬은 조금.
어, 몇 킬인데?
천육백, 아, 천칠백.
아니, 많은 거잖아.
리얼루시파님이 하루님 내일도 라이브 하실 거예요?
아니, 그래도 조금. 내 친구가 열 시간 했는데 사백, 사천 킬 했는데.
내일은 시간인데 사천 킬? 좀,
아니다, 아니다. 열다섯 시간.
어, 나 진짜 에임 좀 문제가 있다.
원래 그냥 그 스나 잘 못 썼는데. 요즘에도 잘 못 써. 아니, 스나 진짜 쓰기 너무 어려움.
어렵긴 한데, 어,
잘 쓰면 좋은데 잘 못 쓰니까.
진짜 에임 문제가 있어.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 못 맞추는 건 뭐지?
나 에임에 문제가 있다니까.
아.
나 에임에 문제가 있어.
<laughs> 아, 나도 돌소 한 번만 들어야지.
아이,
나도 돌소 장인이 되고 싶기 때문에. 제 라이벌 한 명 생김.
아니, 나, 나 급하게 쓰느라 오타가 엄청 많이 나. 괜찮아. 한국인이면 알아들을 수 있어. 아니, 이거는 근데 돌격은 솔직히 좀 에임빨이라 가지고 에임이 안 좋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나도 에임 안 좋음.
아니, 뭔 소리야.
나도 초보임.
아니, 지금.
나 돌소 팔백 킬밖에 안 됨.
아, 진짜. 아, 진짜.
나 돌소 그 뭐였더라. 골드레 먹고 싶음.
나도 골드레 먹고 싶어.
라곤씨 돌아오셨.
아, 진짜 이거 에임 너무 좋잖아, 쟤 이거. 아주 좋아, 진짜. 이거 진짜.
로건야직님이 냈는데 받아주세요.
잠깐만, 나, 잠만. <clears throat> 어, 점사 들어야지.
아, 에, 에.
나 진짜 점사 겁나 못 쓰긴 한데. 어, 그 에임 연습을 해갖고.
근데 점사 사기야.
잘 쓰면 사기인데, 더럽게 못 써갖고.
아야, 에임 좋으면 사기야. 너 에임 좋잖아. 에임 겁나 좋잖아. 지금 이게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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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백발백중이구만.
컴퓨터 차이, 컴퓨터 차이, 컴퓨터 차이. 컴퓨터 차이. 아니, 나, 나, 잠만, 나 육십 프레임으로 해봄.
우리야, 일 대일 뜨자.
그냥 기다려보세요. 나 육십 프레임으로 해봄. 오케이, 시작. 어, 육십 프레임이니까 왜 이렇게 끊기지?
키프레임이니까 끊기지 않을까?
어? 어, 육십 프레임이 더 낫다. 이백사십 프레임보단.
잠깐만, 나 친추 좀 받아야겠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라곤 씨가 어디 가셨어?
어허, 진짜. 내가 이래서 라이브를
아, 아, 일단, 일단 받아, 받아, 받아. 나 라곤 씨랑, 아, 나 라곤 씨랑 한번 할 텐데 관전하실? 나 라, 근데 나 잘 못하긴 하는데. 라곤 씨랑 하면 진짜 지는데. 이 사람 겁나 잘하는데.
과연 친추를 받겠습니다. 이 지더블유케이 공이일영이신가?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았습니다.
에이, 다, 아, 아, 뭐야, 빵게임. 장전이.
장전이 가끔씩 안 되기만 빈 차 있음.
음, 맞나 보네. 아, 대단하네요. 응.
어, 다시 왜 들어?
왜?
어, 걸렸다.
어, 씨발야, 에이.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나 점사 한번 써봐야겠다. 점사 잘 맞으려나?
아, 아, 나 스킨 좀 바꿔야겠다, 이거. 응? 고양이 스킨은 너무 오래됐다. 랩탑. 뭐야, 탄도.
근데 하루님 지금 뭐하고, 아, 이,
어? 뭐야?
님은 잠만 기다려보세요. 자, 타임. 자, 이제 뭐하고 계신지 좀 보자. 아, 스킨을 뭐하고 계신, 오케이, 점사. 아니야, <laughs> 진짜 얍삽하다. 이런 파마스 쓰는 얍삽한. 아, 진짜 얍삽하네.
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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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거. 운빨, 운빨, 운빨. 아니, 가까이 와서 그거 맞은 거야, 운빨이야.
아,
아, 봐봐, 봐봐, 봐봐. 님이 더 잘 쓰잖아. 어, 님이 더 잘 써. 아예 나만, 그- 나만 그렇게 쏘는 거 아니라니까.
나쁘지 않은데?
하나, 둘, 셋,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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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얍.
어, 내가 더 잘해. 한정 망게임. 아, 이래서 라이벌을, 아, 저 라이벌 힘들 괜히 했어.
와, 내가 이백 렙을 이겼어. 와.
일단 똥, 똥 게임에, 일단, 호랑이 같은 게임 현지를 모르겠어.
어디 가셨어, 하련님?
어,
아, 여기서 고양이를 딱 튼 다음에, 봐봐.
어쨌든 라이벌 요새,
왜 이렇게 안 뜨냐?
그쵸.
뭐야? 잠깐만.
뭐가 안 뜸? 어? 갔네? 누가 갔지? 갔네, 라곤 씨.
우리들은 로블님이
<laughs> 노래하다 스와프하네.
우리들은 로블님이 우리들은 로블님이.
예, 파티에요, 파티.
우리들은 로블링이
어, 어, 여기 난장판이네요, 지금.
아니요, 이제 빨리 합시다. 게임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티를 받아주시오.
받아봐. 받아봐, 받아봐.
우리들은 로블링이
오케이.
어, 몇 명에게, 누구야, 누구? 에로리아. 랑?
우리들은 로블링이
에로리아 씨 마이크 좀 켜보세요.
자, 한 분을 좀 더 기다려봅시다.
일단 한 분 더 구해갖고 오세요.
어, 뭐야, 첼림이다. 아, 미안한데 첼림 가주시면 돼요. 이미, 이미 사람 다 구했는데 이제 들어오면 어떡해. 진짜, 첼림 뭐 하는 거야. 일찍 왔어야지. 뭐 하는 거야. 뭐야.
오, 왔다.
hi와 hi.
누가. 천사이야, 나 천, 아니, 천사이다가 왔다. 라이벌 하실?
근데 이미 우리 그 다섯 명,
어, 오, 큐.
누구, 누구, 누구?
아니, 한 분이 안 받으시는데?
애매하긴 해. 진짜 애매하긴 해.
어, 받았다. 누가 해?
누구, 누구임, 누구임? 잠깐만, 아니. 이 사람이,
하루에 세 번 가장. 음.
이 사람이 지금 일단 친추를, 오케이, 친추를 걸고, 일단은 어디 있어? 일단 친추를 다 걸어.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빡빡.
갑시다.
이거 빡빡.
야, 근데 이거 하류 마이크 안 켜놨다, 생방?
뭔 소리야? 나 목소리 안 나가는데 지금? 나가지 않아?
어, 안 나가, 안 나가.
리얼 실반님이 하려님.
아마 에로시아, 에로리아 씨가 드디어 마이크를 켰어.
리얼 실반님이
엄청난 일이야.
아, 나간다, 나간다. 어, 내가 잘못.
에로리아 씨 한번 그 인터뷰를 해봅시다.
어디 할까?
<clears throat> 아니, 내가 마음, 마음 같아서는 내가 하고 싶은데.
아니 근데 저 이모트 너무 시끄러워.
소리가 좀 크긴 해.
아 너무 시끄. 아니 근데 심지어 남의 거는 소리도 못.
맞아.
그래갖고 좀 불편합니다.
남의 거, 남의 거 지금 자기가 쓰니까.
어, 뭐야. 쟤 언제 그거 했냐?
리얼 실반님이 지금
뭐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피가 오십이야.
리얼 실반님이 곧 하려 하는데.
나 너무, 나 너무 뉴비야. 나 너무 뉴비.
제가 한번 하류의 그 실력 볼게요, 제가.
아니, 뭔 소리야.
아, 내가 하류 실력 한번 봐야겠다.
저기서 쏘는 거야, 지금?
와, 얘 뭐야. 그냥 보자마자 죽네, 이거.
아, 너 겁나 못해.
진짜 어디서 지금 구상을 지금 들고 있어.
어 님들아?
겁나 못하, 겁나 못하네.
어.
님들아?
한 대를 못 때리노. 한 대를 못 때리노.
님들아?
아니야, 한 대 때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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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발 중에 한 대를 <laughs> 때렸는데.
뭔 소리야. 어?
님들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어, 맞긴 해. 어, 예. 두 대야, 그럼.
타임 스탑! 해가지고 이제 모두 다 처리하는.
아, 그럼 두 대 하세요.
아이고.
아 진짜.
어.
정, 정지가 캐리하잖아, 이렇게 되면.
아니 아니 에로리아 씨 플레이가 해내야지 왜 골드 가고 있는 거죠? 아니 저기 하려 씨 골드 투가 해주셔야죠.
아니, 나 복귀라니까.
아니, 무슨 소리세요, 지금.
아니, 나 복귀라니까.
아니, 죄송하지만 저는 라이브를 잘하지
나도 복귀인데 그렇게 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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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지, 정지,
않습니다. 아, 화염병 뭐야?
아니, 복귀를 진짜.
정지. 니마, 정지 니마.
와이. 아 라이벌 초보임 많이 못함.
지금 요거, 요거, 정지.
아니, 그러면 내가 뭐가 되는겨?
아, 요거 하류 있잖아, 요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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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십삼 발 중에 두 발 맞춰.
뭔 소리야? 그 정도 아니라고.
물음표?
뭐.
아 진짜 아 아이, 그건 좀 아 이십육 댐도 못 맞추는 거 좀.
아니, 아니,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아니, 맞잖아.
에로리아 씨, 아, 아 에로리아 씨. 아니 에로리아 씨, 아니 매, 당신이 맨날 주먹 주먹 살인마 하니까 상대도 주먹 살인마 쓰잖아.
아,
나 요즘에 살인마 안 쳐.
아니, 내가 못해도, 못해도 오십은 넘.
아 저번에 주먹 살인마로 나랑 원 스나 쓰는데 계속 괴롭히더만 너무하네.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어요.
화이팅!
진짜 왜 그래, 우리아야.
아 진짜 와 사기 떨어뜨리네 나쁜.
<laughs>
괜찮아.
레전드 시청자의 캐리. 요거 시청자가 캐리하면 요거 하류 차이.
오, 오, 뭐야, 뭐야.
나, 그, 아니, 그렇게 치면 나도 시청자야, 님들아.
맞긴 해.
아, 맞네.
맞네?
어, 아, 까비.
아니, 근데 나 빼고 다 시청자임, 여기.
아니야, 에로리아랑 천, 천사이다는 멤버잖아.
나 멤버 아닌데.
아니, 에로원이가 멤버 아님.
에로리아는 구독자예요.
야, 멤버 아니었어? 민간인이었어?
나 멤버 아니야.
우리
아니,
민간인이었어. 나 처음 알았어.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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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멤버 나 두
에로리아랑 게임을 너무
시민이야.
하류였어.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멤버인 줄 알아. 나도 전에 그랬어.
그러니까.
나도.
나, 아니, 내, 저 사람이 계속 그래갖고, 공지 올리는 척 그래갖고, 에이, 아, 이거 맞더라.
리얼 루시파님이 자리 남으면 알려주세요.
자리 우와, 야, 저 뭐야? 아니, 저격을 왜 이렇게 잘 써?
뭐야, 씨. 아, 안 보여.
얘는 또 왜 칼찌야, 여기서.
이렇게 좁은 곳에서 칼질을 하다니.
아니, 하류. 근데 현서 저그만. 아니, 하류 진짜 못한다.
님들아, 위에 좀 도와주세요.
근데. 아니, 근데 진짜 하류 못하는데?
아, 진짜. 야, 야, 아니.
아, 진짜 하련님. 아니,
야,
요 하류 잘
아니, 영킬은 좀, 영킬은.
에로리아야, 화공 좀 켜줘.
맞긴 해.
에로리아 화공 좀 켜줘봐.
영킬 애매하긴 해. 어, 애매하긴.
화공 켜줘, 화공.
에휴, 진짜.
화공 켜줘.
애매한 게 아니고 좀 그렇긴 해.
아, 화공 켜줘.
<laughs> 응. 까비?
원리 너무 어려워요, 얘들아.
아니, 진짜 애매하긴 해.
애매한 게 아니야.
화공 켜줘. 화공 좀 보게.
아, 내가 한, 아,
아, 애매한 게 아니라 못해, 그냥.
야, 아무나 켜주셈.
어.
아니, 시청자가 유튜버 대리해준다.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무슨 소리야.
사실이다.
아니, 무슨 소리야.
사실이다.
아니, 님들이 자꾸
이건 사십을 채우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에임.
뭐라 뭐라
팩트야.
야, 누가 미니건 들었어.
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누가 미니건 들었어.
님들아, 백오십일 렙 오십 남음.
잠깐만.
어, 어.
역시 일 레벨 누군?
아, 칠십오 렙 딸인데.
아니죠, 백오십일 렙 눈이 없어?
칠십오 렙 딸입니다.
아, 에로리아. 아, 우, 아, 우, 우, 아.
아니, 아니, 님, 아니, 아니, 하류야. 아니, 하류님. 아니, 니마. 아니, 님이 아,
하리모는 누구세요? 마리모는 아는데? 아, 진짜, 아, 시청자 캐리하네, 진짜.
아니, 아니, 니마. 아니, 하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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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류.
아이고.
아이고, 시청자가 다 했. <laughs> 에, 아,
하류 쓰나는 더 못함. 돌류가 조금 나은 거임.
그럼 아, 팩트 그만 날리세요. 팩트 폭격 그만해. 하루, 하루는 슬퍼.
아니, 칼찌도 못함. 아이고, 영대사.
그럼 도대체 뭐야? 무용지, 아니, 아, 고철이요?
점.
하, 하는 게 뭐야?
요, 요거 하류 잘하는 거 알아냈다.
아니, 저,
요거, 요거 화방. 화방 잘.
아니, 저, 저 삼백이십 렙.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어, 맞긴 해. 어, 예. 두 대야, 그럼.
타임 스탑 해가지고 이제 모두 다 처리하는.
아니, 그럼 두 대 하세요.
아이고.
아, 진짜.
어.
정, 정지가 캐리하잖아, 이렇게 되면.
아니, 아니, 에로리아 씨 플레이가 해내야지 왜 골드 가고 있는 거죠? 아니, 저기 하려 씨 골드 투가 해주셔야죠.
아니, 나 복귀라니까. 아니, 나 복귀라니까.
아니, 무슨 소리세요, 지금? 아니, 죄송하지만 저는 라이브를 잘하지
나도 복귀인데 그렇게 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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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지,
않습니다. 아,
아니,
정지, 정지.
화염병 뭐야?
니마, 정지 니마.
와이. 나 라이벌 초보임 많이 못함.
지금 요거, 요거, 정지.
아니, 그러면 내가.
아, 요거 하리.